놔주세요.
안 해.
아니, 거울은 놔줘.
안 해.
나! 아, 얘 정말 말 안 들어.
그 있잖아, 그.
<laughs>
됐겠지 뭐. 나 원장님 믿어요.
지금 디자인 괜찮으시죠?
눈썹 하면 더 예뻐질까요? 사람이 눈썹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어요. 없으니까 너무 맹해 보여요.
자, 커팅을 우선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 거울 이제 뺏어야 되겠네. 놔주세요.
안 해.
아니, 거울은 놔줘.
안 해.
나! 빨리. 자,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지금 앞머리 부분 엠보 시술부터 먼저 들어가고 뒤쪽에 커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 정말 말 안 들어.
그 있잖아, 그.
아, 이래서 제가 피곤하다는 거예요. 자, 색소는 제가 205번으로 앞쪽에 앞머리결 엠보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앞머리 타투 1P로 일단 소프트하게 뒤쪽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색소는 203번이고요. 자, 오른쪽도 앞머리는 엠보 결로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 3P 포크 니들 들어갈 건데요. 피부가 많이 약하기 때문에 제가 서서히 지금 주입을 시키고 있는데요. 이제 전체 베이스 작업 할 건데요. 포크 니들로 해서 하면 조금 더 빠르게 되기 때문에 피부 손상도 조금 줄어들고 해서 3P로 바꿨습니다.
첫 시술할 때 너무 상처를 깊이 내놔가지고 그 당시에 재생이 좀 덜 됐나 봐요. 그 자체가 조금 얇아요. 좀 얇아서 터치하면 약간 빨개지는 그런 피부거든요. 지금 피부 상태가. 그래도 뭐 시술 결과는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또 흉터 있는 이런 피부는 또 지금 또 상처를 내서 재생을 잘 시키면 또 재생되는 거에 따라서 기존의 상처까지 재생이 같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중간에 막 선으로 흉터가 막 져 있는 거 있지.
여기.
둘 다 선으로 처음에 너무 깊게 해가지고 재생이 안 돼가지고 그게 푹 파여 있는 흉터.
깊게, 깊게 돼 있어서.
거울 한번 봐봐.
두둥, 두둥.
<laughs> 자,
드디어 생겼네, 눈썹.
마음에 들어?
응.
자, 지금 뒤쪽은 머신으로 좀 그라데이션처럼 채워놨고 기존의 거 커버하면서 또 흉터도 있었기 때문에 흉터 커버를 하면서 약간 섀도우한 느낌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앞쪽에는 결 느낌을 좋아했기 때문에 결을 좀 살려서 눈썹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지금 해드렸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 마음에 드세요?
네, 눈썹이 생겼어요.
우리 몇 개월 만이지? 한 8개월 만에?
이거? 좀 많이 오래됐어요.
네, 한 8개월 만에 눈썹을 가지게 됐어요. 너무 <laughs> 힘들어 했었는데 고생했어. 잘 견뎌줘서. 이 앞쪽에 너무 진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만약에 했더라면 지금만큼 만족스러운 결과가 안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1회, 2회, 3회 안에 거의 다 빠집니다. 근데 <laughs> 워낙에 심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제거를 하고 들어갔다는 거 아시면 되시고, 오늘 시술 다 했고요.
네.
그 리터치 때 한 번 더 보여주실 거죠?
네.
네, 리터치 때 같이 촬영하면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오늘 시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눈썹이 피부가 약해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 뒤쪽으로 터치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피부 자체가 굉장히 빨개져요. 그래서 색소를 붉은기가 있는 걸 저희가 절대로 쓰지 않았고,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피부 자체가 약간 데미지가 있다 보니까 약간의 붉은 느낌이 나는데 착색된 결과까지 한번 기다려주시면 리터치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이뻐졌어.
사람 됐어요?
너무 이뻐졌어.
사람 됐어?
네.
감사합니다.
아, 예쁩니다. 네. 만족합니까?
예. 엄마야. 아, 이제 셀카 찍을 수 있어요.
눈썹 봐봐.
이제 셀카 찍을 수 있어.
아, 신났다.
어때?
쌤 원래 디자인 진짜 얇았잖아요.
어때?
맞네.
전체적인 느낌.
젊어졌어.
젊어졌어.
젊어졌어. 원래 늙었다고?
얘 동안이야. <laughs>
나에 비해 동안이야.
네.
쌤 나이 나는 모르지.
거짓말하지 마라. 예뻐요.